안녕하세요. 객관적인 시각을 위한 공평한 뉴스 curating 시스템인 오픈 프로젝트를 진행한 최병훈, 최현석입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많은 서비스들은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고 사용자가 해당 플랫폼을 사용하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 추천 알고리즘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는 자신의 의견과 관심사에 일치하는 콘텐츠에만 노출되며 무의식적으로 편향된 시각을 가지게 되는 사회적 문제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인지하고 해결하고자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특정 주제에 대해 서로 상반된 의견을 담은 콘텐츠를 함께 제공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이 방법을 다양한 콘텐츠에 적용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하되 우선 뉴스 기사라는 작은 범위에서부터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같은 주제를 다룬 기사들 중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기사를 짝지어 제공함으로써 사용자들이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을 지향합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한 대략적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롤링을 통해 기사 데이터들을 수집합니다. 자연어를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도록 벡터화하고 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이후 수집된 기사들을 같은 주제를 가진 기사들로 grouping하기 위해 clustering을 진행합니다. 추가적으로 각각의 기사에 대해 감성 분석을 진행하여 해당 주제에 대해 긍정 의견을 가지는지 부정 의견을 가지는지 계산합니다. 이렇게 구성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backend API를 통해 같은 주제에 대해 상반되는 의견을 가진 기사 쌍들을 어플리케이션에 전달합니다. 각각의 과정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크롤링 시스템입니다. 크롤링 시스템에서 cron job을 통해 매 분마다 크롤링 시스템이 활성화되면 네이버 뉴스 사이트에 기사 목록을 요청합니다. 이를 통해 받아온 HTML을 Beautiful Soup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여 정보를 추출합니다. 추출한 데이터는 Redis stream에 게시되어 실시간으로 벡터 시스템에 전달됩니다. Redis stream은 메시지 큐로서 충돌 없이 순차적으로 데이터 전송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다음은 벡터화 과정입니다. Clustering을 하기 위해 우선 기사를 벡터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벡터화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글 자연어를 의미 있는 형태소 단위로 분류합니다. 이 과정에서 키위 형태소 분석기를 활용합니다. Term Frequency Inversion Document Frequency, 즉 TF-IDF를 이용하여 기사들을 수치화합니다. TF-IDF란 전체 문서 중에서 현재 문서에 등장하는 해당 형태소의 빈도를 수치화하는 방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각각의 기사를 벡터화합니다. 다음은 clustering 과정입니다. 저희는 벡터화된 기사 데이터를 이용하여 계층적 clustering을 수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클러스터를 수행할 모든 데이터를 각각 하나의 클러스터로 보고 각각의 클러스터들 간의 distance를 계산하여 설정한 임계값 이내에 가장 가까운 distance를 가진 클러스터끼리 하나의 클러스터로 합치는 방식입니다. Clustering 시스템을 설명하자면 매 시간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최신 순으로 3,000개의 벡터화된 기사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Clustering을 수행할 기사 벡터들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코사인 유사도를 계산합니다. 계산된 코사인 유사도를 바탕으로 clustering을 수행하기 위한 distance를 구성합니다. 해당 distance를 이용하여 더 이상 clustering을 생성할 수 없을 때까지 계층적 clustering을 반복 수행합니다. Clustering이 완료된 기사 데이터를 clustering 정보와 함께 DB에 갱신합니다. 다음은 감성분석 AI 개발 과정입니다. 우선 AI 학습을 위해 dataset을 구성합니다. Crawling을 통해 기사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Redis에 저장합니다. 수집한 기사들은 구글 감성분석 API를 활용하여 분석합니다. 분석된 결과를 바탕으로 각 기사 문장이 긍정인지 중립인지 부정인지로 구분하고 labeling을 진행하여 raw dataset을 구성했습니다. 이후 raw dataset을 전처리하여 최종적인 dataset을 구성합니다. AI 모델은 구글 다중언어 BERT 모델을 활용했습니다. 3개 클래스 분류기를 만들기 위해 추가적으로 dense layer를 붙여 AI 모델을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구성한 모델을 학습시킨 후 저장했습니다. 이후 플라스크를 활용하여 완성된 감성분석 AI 모델을 배포했습니다. 벡터화 시스템에서 API를 통해 기사 본문에 대한 감성분석 요청을 보냅니다. 감성분석 시스템은 전달받은 기사 본문을 문장별로 분리하고 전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그 후 감성분석 AI 모델을 통해 예측을 진행합니다. 예측 결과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며 response 형태로 반환됩니다. 이렇게 구현된 시스템들을 바탕으로 한 시스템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Crawling 시스템을 통해 기사를 수집하여 벡터화 시스템에 전달하고 벡터화를 진행한 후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이를 바탕으로 clustering과 감성 분석을 진행한 후 구성된 데이터를 backend API를 통해 어플리케이션에 전달하는 과정이 담겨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 개발된 어플리케이션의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오늘의 뉴스 보러 가기를 클릭하면 뉴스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같은 주제에 대해서 grouping된 기사들을 확인할 수 있고, 왼쪽에는 grouping된 기사 중 가장 긍정적인 기사, 오른쪽에는 가장 부정적인 기사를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능이라는 주제로 grouping된 기사쌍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의 긍정적인 기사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기사를 클릭하면 해당 기사의 본문으로 이동하여 기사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수능 응원 열기가 가득하다는 긍정적인 기사 내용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정적인 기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사 제목만 읽어보아도 수능을 감독하는 교사들의 불안과 같은 부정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극단의 기사뿐만 아니라 관련 기사 더보기를 클릭하면 같은 주제로 grouping된 다른 기사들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오픈의 시스템은 사용자가 선호하는 기사만 골라 읽지 못하도록 기사를 제공합니다. 이를 위해 사용자가 읽은 기사들을 바탕으로 선호를 분석합니다. 분석된 선호도를 바탕으로 보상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사용자가 선호하는 기사만 읽으면 선호하지 않는 기사들을 더 많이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기사 편독을 방지하여 더욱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사용자가 뉴스를 클릭하면 이를 바탕으로 사용자의 선호를 분석합니다. 사용자가 읽은 기사들의 주제나 내용, 속한 카테고리를 바탕으로 사용자의 선호를 분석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선호도가 높은 기사를 클릭한다면 보상 수치를 낮춥니다. 보상 수치가 낮을수록 보상 알고리즘에 의해 사용자가 선호하는 기사들이 적게 제공됩니다. 다음은 실제 구현된 사용자 선호 분석과 보상 알고리즘의 동작 모습입니다. 사용자가 뉴스를 클릭하면 서버에서 클릭한 뉴스에 대한 사용자의 선호도를 계산합니다. 사용자의 선호도가 0.5 이상으로 계산된다면 보상 알고리즘은 사용자의 보상 수치를 낮춥니다.
사용자가 특정 카테고리만을 판독하는 상황을 확인하겠습니다. 해시태그가 노란색인 색상들은 경제 카테고리에 속한 기사들입니다. 사용자가 이 경제 카테고리만을 선택적으로 읽습니다. 그러면 보상 알고리즘은 해당 사용자의 보상 수치를 낮추고 이후에 기사들을 제공할 때 경제 카테고리에 속한 기사를 더 적게 제공합니다. 현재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균형 잡힌 정보를 사용자들에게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저희 프로젝트가 기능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